안녕하세요. 골통 강방수 박사입니다. 비거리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으셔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들을 하시더라고요. 비거리를 늘리려면 래깅하고 래깅 동작하고 연관성이 있다라는 게 되게 많이 나와 있는데, 교수님이 생각하는 이제 래깅 동작하고 그게 거리하고의 상관성이랑 그걸 어떻게 해야만 이제 거리를 늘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오늘 좀 드려볼까 합니다. 자, 우선 래깅 동작이 어떤 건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드시고 나면 이 손목에 유지되어 있는 이 각도 있죠. 이 각도가 임팩 시까지 이 각도가 이렇게 유지되어 오다가 임팩 시점에 땅 풀려지는 이 간격을 우리는 래깅을 끌고 내려와서 친다라고 얘기를 해요. 래깅을 잘 쓰면 비거리에 엄청난 도움이 돼요. 적은 힘을 쓰셔도요, 이 끌고 내려간 이 각도에 있는 이 유지된 값에 의해서 땅 하고 순간적인 회전력을 더 많이 만들 수 있어요. 그거는 벌써 증명이 된 거기 때문에요. 그 관련된 자료는 제가 옆에서 영상으로 또 올려드릴게요.
동일한 손의 스피드에 있어서요, 손목 각도가 유지되었을 때는 이제 앵글 각도가 31도가 넘었을 때, 이제 왼쪽 그림처럼요, 31도가 넘으면 클럽 헤드 스피드가 이제 82 마일 per hour가 나오고요. 오른쪽처럼 같은 핸드 스피드가 21 마일 per hour인데 앵글 각도가 마이너스 5도인 경우에는 클럽 헤드 스피드가 90 마일 per hour로 바뀝니다. 손의 스피드가 느린 경우에도요, 이제 클럽 헤드 스피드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인 건데요. 오른쪽은 이제 18 마일 per hour인 핸드 스피드인데 이제 앵글 각도가 왼쪽에 이제 31도보다 26도로 줄어들면요, 이 클럽 헤드 스피드가 82 마일 per hour로 이제 바뀌어서 적은 손 스피드임에도 불구하고 클럽 헤드 스피드를 더 높일 수 있다는 게 됩니다. 초록색 화살표가 보이듯이 먼 거리에서 쫓아 내려오는 그 스피드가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손의 스피드가 더 빠른 경우는요, 앵글 각도가 이제 좀 더 큰 영향을 미치긴 하지만 24 마일 per second일 때 6도 앵글인 경우에는요, 클럽 헤드 스피드를 100 마일 per hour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클럽 헤드 스피드가 더 증가될 수 있는 그런 개연성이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래깅, 비거리에 도움이 된다. 대신에 그 래깅 동작이라고 하는 게 우리 몸에 있는 지렛대를 제대로 사용했을 경우에요. 힘을 쓰시는 거에 비해서 거리가 짧으신 분들을요, 오늘 레슨을 제가 한 두 분 정도 드리는데, 그분들은 우선 손의 악력 힘이 너무 세셔서 백스윙을 올라갈 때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쪽에 코킹이 안 만들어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손목에 코킹을 만드는 작업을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이 각도가 그대로 유지되게끔 만드는 연습을 했었거든요. 이게 이렇게 내려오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이 각도가 유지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프로 선수들은요, 이 각도가요, 오히려 더 좁혔다가 더 내려와요. 올라갔을 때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내려오거나 이렇게 내려와요. 프로 선수들은 올라가면 얘가 한 번 더 안으로 들어왔다가 여기서 펴져요. 이런 느낌이요. 똑같이 가도 이런 느낌인 거죠. 이런 느낌. 그리고 래깅 동작 자체가 부드럽지 않거나 이제 힘을 써야 된다는 느낌으로 얘가 이렇게 펴지는 경우도 있어요. 래깅 동작 자체는 비거리를 낼 때 도움은 되지만 이제 힘이 너무 많으시거나 래깅 동작을 잘못 이해하시면 이런 경우가 발생해요. 공이 있는 임팩 부분 있죠. 백스윙을 드셔서 얘가 꾹 내려와서 여기서 빵 쳐지면 제일 좋은데요. 여기가 지나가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드셨을 때 보다 지나가 버렸어요. 그럼 헤드가 공을 쳐야 되는 타이밍을 늦게 된 거죠. 얘가 지나가서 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거는 래깅 동작이 잘못된 게 아니라요, 이쪽에 있는 힘이 많으셔서 래깅을 갖고 오고 나서 얘가 풀어주는 동작이 없어졌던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 래깅 동작 어렵지 않아요? 어려운 부분이기도 해요. 래깅 동작은 비거리에 연관되어 있는 건 이해되셨으니 연습을 어떻게 하시냐면 백스윙 드시고요, 내려오시고 내려놓으시고 내려놓으시고 땅. 여기서 이 느낌을 가져가세요. 땅. 그러면 여기까지 여기가 유지돼서 내려왔다가 여기서 손이 땅, 이 느낌을 찾아보셔야 돼요. 이 느낌이요. 자, 이 동작을 보면 저번에 다른 시간에 제가 릴리스는 손을 오른쪽에서 떨어지셔야 됩니다 라고 했던 거하고 그러면 같은 동작인가요? 다른 동작인가요? 질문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의심이 나올 수 있으셔서 백스윙 드시면 얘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하고 내 팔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서 이게 다 같은 동작인 거예요.
릴리즈는 어깨랑 팔이랑 얘네가 떨어지는 거고, 비거리를 내기 위한 내 손목 각도는 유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팔은 어깨 부분은 쭉 내려가게 만들어 주되 손은 유지시켜서 여기서 쳐야 된다. 이게 비거리하고 연관된 래깅 동작인 거예요. 정확한 이제 해석은 여기서 나타나는 거예요. 자, 비거리를 더 내고 싶으시면 가장 중요한 지렛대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먼저 이해하시는 게 더 중요하실 것 같아요. 제 영상 중에 지렛대의 원리를 설명한 게 이제 예전 동영상에 있을 거예요. 그 지렛대를 한번 보시고 그 지렛대를 사용하시는 방법은 이 래깅 동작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팔은 릴리즈를 가져가 주시되 손은 유지시켜 놓고 빵, 빵 이런 느낌이 나도록 연습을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래깅 동작이 비거리에 영향을 미치는 이 손목의 회전값을 더해주는 그런 영향을 미친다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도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